찬양으로 여는 이 아침 찬미예수 찬양예수의 서수남입니다. 여러분, 뱀파이어 크리스찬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네. 이 뱀파이어 크리스찬은 뭐냐면은 나를 구원해 주시고 속죄해 주신 예수님의 피에만 관심이 있고 예수님께 순종하고 헌신적인 삶에는 좀 무관심한 크리스찬을 두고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별로 좋은 말은 아니죠. 12월이 시작되었는데요. 어떠십니까? 금년 1년을 쭉 살아오신 게 혹시 여러분의 삶은 어떠셨는지요? 남은 한 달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정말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나와주신 영광교회 성도님들 5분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한 분 한 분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미소 간사입니다.
네, 김미소 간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포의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서희 권사입니다.
네, 김소희 권사님.
네, 영광교회 섬기고 있는 김찬호 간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경희 집사입니다.
네, 김경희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서울 영광교회를 섬기고 있는 서선희 집사입니다.
네, 서 집사님. 영광교회가 김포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고 그런가 봐요. 교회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김포 서울 영광교회는 스마일 코뿔소 박영민 목사님과 함께 서울과 김포 한강 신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비전을 독수리와 같은 그리고 코뿔소처럼 돌파하는 영성이 살아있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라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영적으로 갈급한 이들에게 삶의 영성을 채우고 말씀과 은혜와 그리고 기도와 또 기쁨을 경험케 하는 그런 행복이 넘치는 교회이며 우리 담임 목사님의 이 섬기는 그런 은혜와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을 잘 좋아해서 주님 앞에 인도하는 그런 행복이 넘치고 또 오게 되면 또 오고 싶은 그런 포근하고 아름다운 그런 고향과 같은 교회이고 우리 교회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러시아와 아프리카와 일본과 또 몽골을 위해 그곳에 있는 현지 선교사님들을 발굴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교회와 연결해서 연결하는 월드 브릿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지향적인 교회입니다.
네. 네, 뭐 대단하네요.
감사합니다.
행복이 넘치는 교회, 월드 브릿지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 너무 이제 자랑거리가 많은 교회인데 여러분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들과 함께 찬양을 해주실 겁니다. 우리 박준우 목사님, 박영인 자매님, 그리고 최난주 자매가 이제 수고를 하시는데, 여러분들 찬양 잘 아시지만은 오늘 이 시간은 같이 배워보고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우리가 좀 한번 먼저 선창도 해보고 하는 그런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순서는 오늘 우리가 부를 찬양의 제목을 맞히는 순서입니다. 자, 제목을 맞힐 때 제가 단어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 단어를 들으시고 이 찬양의 제목은 무엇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힌트입니다. 기쁨, 소망, 생명, 주, 밤낮, 찬송, 아쉬움, 밤, 노.
나의 기쁨, 나의 생명 되신 주.
다시 한번요.
나의 기쁨, 나의 생명 되신 주. 아니에요?
아니, 자신 있으세요?
아니, 이제 그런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김찬우 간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이 찬양은 뭐 어떤 순간에도 주님만 바라보고 사랑하고자 하는 성도들의 아주 가련한 애절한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찬양인데요. 제목이요. 정답을 좀 가르쳐 드릴까요? <laughs> 정답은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주. 네. <laughs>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주가 아니고 되시며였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뭐 조금 틀린 거 정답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찬송을 우리가 여기 악보를 보면서 1절만 같이 한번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말씀뿐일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김소희 권사님은 이 찬양 몇 번 정도 하신 것 같아요?
수없이 했습니다.
수없이.
네, 어릴 적부터 눈물 콧물을 흘려가면서 부른 찬송입니다.
아, 그럼 뭐 이 찬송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 숙지하시고 혼자 독창을 해서 문제가 없겠네요.
네. 아, 안 되네.
안 돼. <laughs> 그래 한번 해보세요.
첫 짤만 좀 시키세요. 첫 절.
첫 줄만.
예.
자, 첫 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아, 여기까지인데 요 다음에는 이제 올라가서 싫어요?
네, 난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 저기 사람마다 음 높이가 다르잖아요. 다르니까 이게 이제 엘터 음역이나 엘터 이하의 음역을 가지신 분은 우리가 찬송가 원키로 노래하는 게 사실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해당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소희 권사님, 만약 김소희 권사님이 허신되면은 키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우리 신한주장 A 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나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 나 늘 하심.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엘터의 음역이 되면은 이렇게 찬송가 음역으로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반드시 반주하시는 분이 음을 이렇게 맞게 낮춰줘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안 올라간다고 그냥 너무 비관하거나 뭐 아, 나는 안 되나 봐, 그냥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죠. 아, 김찬호 간사님 한번 이 찬양하는데 본인의 음역하고 맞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이세.
아, 음이 잘 맞았어요? 아, 잘 맞죠? 너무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요. 그런데 이 음이 지금 부르신 음이 찬송가에 나오는 음이와 그대로입니다. 예, 근데 이것도 좀 높다고 느끼시는 남자분들도 계시죠. 예, 그럴 때는 이제 독창을 하거나 그럴 때는 반드시 이렇게 키를 좀 낮춰야 됩니다. 이 찬송은 굉장히 밝고 아주 힘있게 부를 수 있는 찬송이지만은 그 선율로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부르기에 참 감정 표현하기 좋은 그런 찬송이죠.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예. 자, 키를 좀 낮아서 우리 박준우 목사님과 황영희 자매님이 먼저 네 마디를 선창해 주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시작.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늘 아신 마음 뿐일세. 앞에 조금 이렇게 저처럼 틀리기가 쉽죠. 늘 아신 마음 뿐일세. 이렇게 첫 박자가 마지막 박자에 이렇게 걸쳐 있는 이런 찬송은 항상 시작할 때 놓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조금 느리게 하면은 그런 현상이 좀 덜한데 이렇게 템포를 조금 빨리 해야 돼. 우리가 부흥회 갔을 때 할 때는 막 이렇게 박수를 치고 할 때는 이런 게 이제 자꾸 놓치기가 좀 쉽죠. 조금 이보다 더 느리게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자, 2절 가사를 우리 김경희 집사님이 한번 읊어봐 주시겠어요? 2절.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네, 한번 그 다음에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
기쁨을 함께 하실까.
아, 좋죠?
네, 너무 좋아요.
네, 나 2절을 한번 우리 저 김경희 집사님께서 한번 해줘 보시겠어요? 2절을 시작. 시작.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잘했어요. 근데 너무 자신이 없었죠. <laughs> 자, 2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신이 없었어요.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네, 서선희 집사님께 마이크 좀 드리겠어요. 교회 출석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중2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중2 때부터?
네.
네. 중2 때부터 조금 뭐 그러면 학생 시절부터 다녔으니까 결혼하실 때도 어떻게?
그렇죠. 신앙 있는 사람을 만나서.
예? 신앙 만나고 혹시 그 뭐 되게 뭐 여자분들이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을 신앙인으로 맞을 때와 교회를 다니시는 분을 이렇게 배우자로 맞을 때 좀 다르다고 그러죠.
네, 네.
근데 어떻게 누가 중매했어요?
아니요. 교회 안에서 그냥 눈이 맞았죠. <laughs>
<laughs> 아, 그러셨구나.
네. 아, 그리고 안 믿는 사람은 뭐 만날 거라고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아, 그랬어요. 아, 혹시 성가대에서 만났어요?
네.
뭐 주일학교에서 만났어요?
아, 청년부에서 만났어.
청년부에서.
네.
그러면 청년부에서 일찍 결혼하셨나 봐요?
아니요. 25살?
그럼 일찍 한 거죠, 요즘으로 보면.
<laughs> 일찍 한 건가?
네.
네.
네. 아, 네.
장로님, 옆에 계신 분이 남편이십니다.
아, 요렇게?
<laughs> 네.
아, 그러세요. 그러면 김찬호 간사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누가 프로포즈 했어요, 먼저?
제가 당연히 했죠. 네.
아, 어느 점이 이렇게 마음에 들었을 정도?
교회를 가니까 후광이 비치더라고요.
아, 이렇게.
그래서 바로 보는 순간 계속 대시를 했었어요.
네. 아,
그래서 처음엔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연속적으로 대시를 하니까 넘어가더라고요. 예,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laughs> 근데 뭐 그 당시에는 기도 많이 하셨겠네요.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많이 했죠.
예, 어떻게?
매일 뒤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뭐라고요?
저 여인을 달라고.
아,
매일 뒤에서 들릴 수 있도록 뒤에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아, 그랬어요.
결국 응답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서집사님 처음에는 좀 마음에 들으셨던가요? 안 드셨던가요?
마음에 들어도 또 뭐 안 든 척도 할 수 있잖아요.
아, <laughs> 그렇죠. 마음에 들었. 처음에 딱 오셨는데 저도 바로 필이 꽂히더라고요.
아.
<laughs> 그런데 한번 튕겼죠.
<laughs>
<laughs>
되게 이제 여자분들이 마음에 들어도 이렇게 얼른 응하지 않는 거는 그 뭐 때문에 그럴까요?
글쎄, 더 <laughs> 잘 모르겠어.
자기 주가를 좀 올리기 위해서?
예.
예?
좀 그럴 수도 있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기 개인적인 일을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니까 분위기가 좋네요. <laughs> 김소희 권사님은 저 찬양을 잘 하시는데 뭐 찬양 사역을 하시나요?
예, 예. 교회에서 한 굉장히 오래 찬송만 했어요. 찬송만 하다가 이제 그 지금 현재로 교회 쪽에서 이제 여기저기서 지금 이제 노래를 좀 가르쳐 달라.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우리 하나님이 또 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 노래 강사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노래 강사로 지금 하는데, 예, 지금 이제 아프신 분들도 이제 노래도 가르쳐 주고요. 교회마다 가서. 그래서 하여튼 찬송가는 진짜 불러도 너무너무 좋고요.
네.
또 제가 맨 처음에 찬송만 하다가 이렇게 좀 안 믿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유행가를 좀 가르칠 때 맨 처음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게 상당히 힘이 좀 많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교회 쪽에서 여기저기서 지금 일단 찬양도 가르치고요. 뭐 이것저것 또 유머로서 뭐 재밌는 것도 이제 웃음 치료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사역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사실 그 찬양 사역이 어찌 보면은 우리에게 상당히 기쁨도 주고 어떤 위로도 주고 뭐 이런 게 힘이 될 때가 참 많아요.
네, 예. 네. 네.
김미소 간사님도 이 주변에 보면은 사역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별히 아, 정말 저분의 사역은 참 우리가 좀 귀감이 간다. 예를 들어서 봉사하시는 분도 그렇고 본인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모습도 보고 주변에 이렇게 사례를 보면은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이 여러 가지인데 주변에 좀 이렇게 귀감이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십니까? 본인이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저도 그런 사역을 했는데요.
<laughs>
이제 제가 한 분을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떤 분이냐면 우리 이제 병원, 우리 교회 건물에 그 2층에 있는 병원이 있는데요.
네.
그 병원장님이 굉장히 섬기는 사역을 잘 하십니다. 그래서 어떠한 분들이 오시더라도 그분도 이제 교회 집사님이신데 정말로 잘 섬기고 친절하고 누구나, 예, 그래서 정말 그 원장님은 제가 다 동네에서 너무나 좋아하시고요.
이게 똑같이 진료를 하도 정말 사랑이 넘치는 진료를 하시는군요.
네네. 예, 키가 아주 작으신데 항상 미소를 머금고 계시고요.
네.
정말로 너무나 이렇게 자상하시고 어르신들을 잘 돌봐주시고 언제 가도 친절하고 그래서 정말 저분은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닥터시구나 그런 감동을 받습니다.
네. 네. 사실 그 나의 기쁨, 나의 소망이 되신 주, 이 찬양의 이제 주제인데요. 사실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할 때 이 찬양은 엄청나게 힘이 되는 찬양이거든요. 이게 뭐 갑자기 이분이 생각이 나는데, 그 여러분 이어령 교수님, 이어령 박사님 잘 아시죠? 그분의 따님 중에 이미나 목사님이 금년 3월에 이제 작고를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학창 시절부터 머리가 좋아가지고 참 많은 아주 뭐 좀 돋보였나 봐요. 그래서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서 <clears throat> 검사로도 이제 생활하고 이제 변호사로 이제 활동하고, 뭐 세상적으로 봐면은 굉장히 똑똑함이 이제 인정받는 그런 분이었는데, 결혼해서 뭐 두 번씩이나 이렇게 실패를 하고, 뭐 그 아들도 잃고, 또 본인이 또 이렇게 투병 생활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 결국 나중에는 목사님이 되셨어요. 목사님이 됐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사랑은 참 많은 사람 나에게 상처를 주었지만은 주님을 알고 주님으로부터 배운 사랑만큼은 나를 배신하지 않고 늘 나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신 주라고, 마지막에 그 위암 선고를 받고 투병 생활하면서도 늘 기쁨으로 찬양과 이 전도를 많이 하셨다고 그럽니다. 근데 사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이렇게 기쁨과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도구야말로 우리에게 큰 보약과 같은 그런 일이 아닌가 싶어요. 예. 김찬호 간사님도 혹시 그런 뭐 옆에서 이렇게 참 힘으로 사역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이렇게 신앙의 힘으로.
저희 목사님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목사님은 이제 선교에 관한 관심이 많으셔서 아프리카 선교를 지금 계속 나가고 계신데 그 나갈 때마다 그 목사님께서 아프리카의 고아들, 먹지 못하는 또 그리고 힘들어하는 고아들을 통해서 마음을 쓰시는 걸 보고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네.
특별히 이제 서울에 있을 때나 또는 이렇게 교회에 계실 때는 깔끔한 모습으로 계시지만 선교를 나가시면 씻지를 않으세요. 그리고 수염도 깎지 않으시고 하셔서 <laughs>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laughs>
왜 잘 씻지도 않으시고 또 수염도 깎지 않으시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를 같이 느끼고 싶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사람들과 같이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굉장히 도전을 많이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 목사님과 같은 그런 열정 있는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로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감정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네. 우리 이 찬송은 우리에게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서 살다가도 자빠지고 넘어지고 또 뭐 이렇게 절벽에 부딪혀 깜깜한 절망적인 그런 일이 부딪혀도 우리에게 늘 주님이 주시는 주님에게 모든 걸 맡기고 주님으로부터 나의 기쁨과 소망이 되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들의 삶은 큰 정말 위로와 힘이 되고 넘어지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찬양은 아주 쉽게 우리가 늘 늘 어려움이 닥치나 기쁘나 함께 하면서 주님으로부터 큰 위로를 받는 그런 찬양이 되길 바라면서 1절과 5절까지 우리 한번 모두 찬양하고 저희들은 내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5절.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예수뿐일세.
아멘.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 건강한 물연구로 인류사랑을 실천하는 워터앤피플에서 알칼리 환원 정수기를, 통일 한국의 그날까지 농부의 심정으로 책을 만드는 북코리아 출판사에서 책을 드립니다.